당신도 이런 질문 해본 적 있나요? 삶의 목적은 뭘까? 왜 착한 사람도 고통을 겪을까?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 성경은 이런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들에 명확한 답을 제시합니다. 생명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우리가 사는 진짜 목적은 무엇인지, 고난이 왜 존재하는지, 죽음 이후에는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 지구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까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마치 어두운 밤에 등불이 길을 밝혀주듯 성경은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안내해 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은 계속 찾으십시오. 그러면 발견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답을 찾으라고 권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서는 성경이 우리에게 위로와 희망을 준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통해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혹시 성경 공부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어떻게 시간 낭비일 수 있을까요? 성경은 단순한 옛날 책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지혜의 보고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인생의 질문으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희망의 메시지를 받고 싶으시다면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막용 핵심 문구 화면에 표시. 삶의 목적이 뭘까? 성경이 답을 제시합니다.